안녕하세요. 쌈바코인입니다. 오늘은 메탈코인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저희가 운영하는 코인 소통방이 있습니다. 무료로 정보 교류할 수 있고 실질적으로 도움될 수 있게 매도 타점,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은 본문 링크로 남겨주시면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탈코인은 이천십칠 년에 칠월에 출시해서 지금까지도 긍정적으로나 부정적으로 많은 투자자들에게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시간과 공간의 구애 없이 언제 어디서나 주고받을 수 있고 거래할 수 있는 화폐를 목적으로 고안된 디지털 자산입니다. 또한 메탈페이 앱 내에서 결제 수단으로 사용되거나 송금 및 구매 시 보상의 용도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메탈은 최근 미국 워싱턴주와 노스캐롤라이나주의 송금업체 라이센스를 취득하여 미국에서 메탈페이를 통한 금융서비스 범위를 넓혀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향후에는 다양한 가상자산들을 메탈페이에 추가함으로써 메탈페이 사용자들에게 더 빠르고 쉬운 결제 서비스를 제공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비트의 상황을 고려해보면 추세가 전환되기는 쉽지 않다고 보는데요. 투자심리 위축으로 비트코인의 이만 달러 선도 무너질 거라는 관측이 나오면서 호재가 작용해도 당분간은 저항을 받는 모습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호재가 있어도 거시경제 지표를 참고하면서 판단을 하는 것이 맞을 듯 싶습니다. 일단 차트를 볼 때 전고점을 찍고 나서 많은 하락 후에 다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세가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메탈코인의 정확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본문이나 댓글에 링크를 타고 문의 주시면 소통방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